네, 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마감 시황 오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포트 갖고 계셨던 분들이 참 기분 좋은 날 같은데 <laughs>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 크게 슈팅했어요. 예, 신고가도 내고 있고 지금 엄청난 거래가 몰리고 있는데, 자, 거기에다가 오늘 제가 오픈하기로 했던 그 비만, 우리 원기옥 비만주가 있습니다. 예, 그것도 오늘 크게 슈팅하면서 예, 추가로 더 갈 거라 봐요. 자, 미국은 어쨌든 십일월 마무리 슈퍼 슈커했던 흐름이 약간 캄 다운 된다는 얘기 드리면서 예, 조정과 혼조를 좀 보였습니다. 에프오엠씨와 미중 정상회담이 기대와 함께 잘 끝났지만 살짝 기대 미만 이렇게 평가되면서 주가 등락이 좀 있었죠. 자, 중요하게 보는 빅테크의 실적들, 애플과 아마존이 나왔는데 어, 둘 다 되게 좋았어요. 예, 플러스 나오고 신고가 나오고 있지만 또 구별돼서 메타 같은 쪽에서는 지금 돈을 너무 많이 쓴다. 수익성에 대한 부담 때문에 좀 많이 빠졌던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가 시월 달에 큰 흐름보다 우리나라장, 특히 십일월 달에 변화를 보고 있는데 오늘 코스닥이 추가로 일 퍼센트 코스피보다 좀 더 올랐어요. 예, 그 의미를 좀 두고 있는 이유가 이제 너무 쏠렸던 부분에서 지수보다는 이제 십일, 십이월 달에 지수보다는 종목장을 준비한다. 예, 종목장 준비한 흐름을 꾸준히 찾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에 순서가 돌아온다면서 제가 오월 달에 삼전같이 그런 자리에 있다는 얘기도 드리고 있죠. 막 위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순서 돌아올 그런 빅머니 종목에 꾸준히 빅스윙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에, 어, 깐부 이제 젠슨황, 어제 밤에 보니까 삼성동에 치맥도 하시면서 되게 언론들이 엄청나게 모였던데 그 십오 년 만에 왔어요. 자, 삼성과 사이 되게 안 좋았는데 저는 주가도 그렇지만 이 엔비디아와 삼성전자 리스타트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좋지만 <laughs> 우리가 보는 십일월 달에 주가 측면에서 말씀드릴 거고, 대신에 선물이 오픈이 되기 시작했죠. 물론 연설은 조금 남았는데 로봇이라든지 특히 현대차, 현대차 유비도 말씀드렸는데 <laughs> 로봇에서 엄청난 슈팅이 났어요. 레인보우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 영향 같이 보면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우리 꾸준히 갖고 있었다가 슈팅 크게 나오면 종목을 좀 공개하는 면이 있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로봇과 비만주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전 방송 의견도 드렸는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금요일 날, 어, 시원하게 시월 달 마무리 잘 해주시고, 자, 이게 십일월 달 되면 종목장 또 나와요. 예, 그러다 보니까 파트 또 넘어가서 구체적인 얘기 다 들어보시면서 금주 마무리 같이 하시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오늘은 좋은 날이니까 <laughs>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달러 구십구 점 구 살짝 올랐죠. 예, 지금 십 년물 장기금리 사 점 공구, 유가는 육십 불. 빅스는 그래도 지금 미국이 살짝 조정받으니까 오히려 살짝 변동성을 쭉 깨보는지 이렇게 어제는 살짝 빠졌던 날이었어요. 자, 돈의 흐름과 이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사이클상.
어제 미국이 좀 빠졌던 이유가 시월 말에 제가 이제 bubbling이 되는 과정이 슈퍼 사이클 좋다, 슈퍼 사이클 진짜 좋아서 이런저런 걸 막 boom up을 하고 있는데 약간의 캄 다운입니다. 이걸 스윙 차원에서 나쁘게 사고 팔 건 아니지만 그럼 그게 강강되는 부분에서 못 갔던 애들, 수급적으로 돌아올 애들 찾는 그런 과정이라 말씀드리고, 에이펙에서 트럼프가 엄청나게 붐을 했어요. 다니면서 온갖 호재들을 만들고 있지만 지금 그게 진짜 될 거냐 <laughs> 살짝 쉬는 구간. 에프오엠씨 파월에서도 저는 균형으로 말씀드렸지만 막 기대들을 살짝 꺼트릴 수 있는 살짝 매파로 봤습니다. 자, 빅테크 실적은 진짜 에이아이 bubbling이 막 되는 과정에서, 자, 버블 얘기 잘 안 쓰겠지만 성장되는 과정에서 실적 확인하면서 등락이 있는 그런 관계죠. 자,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두 달 내내 올랐기 때문에 지수가 더 간다기보다는 뭐 주도주는 물론 좋겠지만 종목장 순환매까지 수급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우리나라 둘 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미국은 에프오엠씨 미중 정상회담, 근데 기대 미달 얘기 드렸고, 자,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가 좀 불확실하다. 에프오엠씨의 파월이 그렇게 얘기했지만 어쨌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고용이 그 점진적으로 괜찮다 얘기했지만 저는 조금 걱정하는 게 있어요. 올해 내년에 원래 에이아이 쪽이나 고용 더 좋아져서 주가는 진짜 폭발하겠지만 개인도 많이 쏠려가겠지만 실제로 민생의 고용 흐름은 해고 대란이 벌어질 수 있다. 좀 무서운 얘기지만 그런 흐름도 보면서 고용을 꾸준히 챙기겠습니다. 자, 실제로 파월도 얘기했지만 지금 공식적으로 데이터가 안 나와. 자, 데이터가 안 나오면 느낌이 오히려 이제 파월이 볼 때도 물론 주간 데이터, 민간 데이터 있지만 약간은 비둘기적으로 해석하는 게 있어요. 그런 면에서 제가 고용 상황을 파월보다는 조금은 예, 좀 면밀하게 보고 있다. 자, 미중 스몰 딜은 어제 가면서 그러더라고요. 그 뭐죠? 그 트럼프가 <laughs> 미중 정상회담 점수를 자평을 해달라 그러니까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 뭐 트럼프답죠. 예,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어쨌든 미중 관세 십 퍼센트 인하하는 건 좋아요. 십 퍼센트 인하를 해주면 어, 미국도 물가 부담이 살짝 줄어드는 소폭 경감이 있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사월 달에 <laughs> 트럼프랑 어, 베이징에서 예, 방, 방중을 해서 만난다는 얘기였습니다. 가장 큰 것 같으니까 저는 그렇게 하면서 내년에 진짜 정치 경제적으로 미중이 빅딜을 만들어 가면서 물론 등락은 있을 거야. 근데 큰 흐름상 가장 중요한 정책적 트럼프 면에서 내년에 빅딜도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있죠. 하지만 엔비디아 수출을 중국에 한다는 얘기는 아직 없습니다. 그 사실 미국에서 반대가 있는 게, 야, 너네 십 퍼센트 낮춰주고 대두 수입하는 거하고 이 초첨단 엔비디아를 중국에 다 내줄래? 그런 비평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 젠슨황이 우리나라 와서 오늘은 선물 보따리를 한껏 풀었습니다. 그 내용 보면서 이양 같이 보시죠. 자, 그런 이후에 트럼프가 이제는 정말 착해질까요? 그렇진 않아요. <laughs> 지금 인도도 이제 브라질도 얘기 드렸지만 관세 협상 한다는 이유가 대법원에서 관세 진짜 때려도 돼? 안 때려도 되는 그는 대법원의 가장 큰 흐름이 십일월 오일에 변론이 있습니다. 예, 그러는 보시고 최종 결론은 뭐 내년 상반기에 난다는 얘기 있는데 어제 같이 한번 과정관리.
자, 중요하게 보는 거는 지금 에이아이는 버블이 아니다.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파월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신뢰성 상당히 높다 보는데 닷컴 버블처럼 보지 마세요. 근데 오늘 되게 특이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되게 스마트하게 등락하다 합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실적이 나오면서 저는 성장과 이 진짜 돈을 벌리는지를 보는 과정이라 했잖아요. 물론 지표로 보고 있는 필반지수 좋습니다. 마이크론도 지금 올라가 있고, 하지만 약간은 쏠림을 단기적으로 경계를 해야 돼요. 그 외 오라클, 오라클은 제가 삼백 몇십억 불이니까 회사채를 너무 크게 발행했잖아. 이제는 그냥 자기들 번거로 하는, 하는 게 아니라 기업들도 돈을 이렇게 땡기면서 따지면 기업 부채잖아요. 회사채 발행 때문에 떨어지는 면이 되게 스마트하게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좋고 엄청나게 지금 회사채 발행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살살 뺍니다. 아니 그래 되면 어, 성장성, 수익성이 조금 안 좋은 거 아니야? 뭐 그렇게 보는 이유가 메타가 그래요. 메타는 정말 이건 에이아이 진신이다 보니까 계속 투자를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 버는 돈은 다 투자하고 있어. <laughs> 물론 앞으로 자기 뭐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럴 수 있겠지만 어제 보시면 메타도 삼백억 불, 오라클 비슷한 그런 규모인데 어마어마한 그 회사채 발행을 공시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좋아할 수 있겠지만 야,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번 돈 다 때려 넣다가 되겠어 하면 주가가 빠졌어요. 이런 부분이 무조건 좋다 좋다 가자 가자가 아니라 성장성과 어떤 캐펙스에 대한 수익성을 보면서 시장은 팔구사구 하면서 되게 스마트하게 등락을 만듭니다. 대신에 엔비디아 새로 올라왔죠. 저는 이제 새롭게 머리를 들면서 지표주 관찰한다 그랬는데 엔비디아도 살짝 빠지긴 했어요. 중국 얘기 없어서. 애플도 그렇고 애플 신고가입니다. 중국 관련. 엠에스도 살짝 빠졌고 알파벳도 그렇고. 그 빅테크가 이슈 따라 등락이 있고 실적 따라 등락이 있겠지만 방금 말했던 나름의 실적이나 내용들을 갖고 막 부품하게 버블을 만드는 게 아니란 얘기지. 이런 등락 보면서 전체로 보겠지만 저희는 충분하게 스마트한 예전에 과열과 다른 그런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자, 버블이 아니라는 얘기는 젠슨황도 했고 파월도 했고 우리나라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도 했어요, 어제. 자, 수익성 의구심 때문에 오히려 스마트한 시장 수급이 이렇게 등락을 만들어가면서 회사채 발행 너무 많이 하는데 <laughs> 이렇게 한 주가가 등락된 게 오히려 더 좋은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한 시장 이전처럼 막 지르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헬스케어입니다. 헬스케어는 꾸준하게 좋았지만 우리나라 순서가 안 돌았잖아. 근데 이게 어, 근래 지난주에도 바닥 쳤고 이제 반등을 주는 흐름 제가 바이오 보고 있는데 어째 이슈가 필요하고 모멘텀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일라이릴리, 마운자로 만드는 이 비만 글로벌 대전 중에서 여전히 매출이 좋아요. 실적 되게 좋게 나왔고, 자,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보다 좀 못하지만 메세를 하고 있습니다. 얘도 비만 쪽인데 인수전에 새로 뛰어들었어. 근데 원래는 화이자가 사십구억 불 주고 이걸 산다고 거의 결정이 됐는데, 야 아니야, 그거 내가 인수할게. 육십억 불을 더 갖다 붙이면서 인수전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만 대전이고 여기 관련된 오늘 우리 비만 테마가 우리 것도 슈팅을 했지만 여전히 비만 쪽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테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슈팅한 거 말씀드릴게요.
자, 간단히 이렇게 말씀드렸고, 미장 항상 네 가지로 말씀드렸던 기준 잡으시면서 종목별로 보시면 됩니다. 여전히 괜찮아요. 십일월 달에 당, 어, 살짝 등락하더라도 버블보다는 종목별로 본다. 자, 그러면 사천이십 불, 사천 불 등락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안 와서 십만 구천 불. 언젠가는 올 거예요. 순서 돌아올 겁니다. 자, 비명 내에서는 여전히 유럽은 약합니다. 약하고 그 다음에 일본. 일본 어제 우리나라 한일 정상회담 무난하게 잘 끝났습니다. 예, 잘 끝났고 <laughs> 오늘 엔화도 백오십사 엔, 달러가 살짝 오르다 보니까 일본 약세된 건 있어요. 어제 비오지에서 금리 동결했죠. 자, 중국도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 기대감 살짝 올랐던 부분이 살짝 조정했습니다. 여전히 여러 가지 피엠아이나 경제지표가 안 좋기 때문에 경제를 키워야 돼. 어쨌든 시진핑도 그래야 되기 때문에 큰 흐름상 잡아주시고, 대만 가권도 약보합이었어. 근데 지금 티에스엠씨 신고가 붙고 있습니다. 추세가 나쁘지 않아요. 우리 차원에서는 사고 팔 건 없지만 살짝 쉬어가는 그런 흐름 보시면서 어디로 돈이 가느냐. 자, 우리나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오늘 제가 코스닥을 적어드렸던 이유가 여전히 삼전, 뭐 하이닉스나 큰 흐름 좋아요. 지금 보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유동성도 지금 팔십육 조나 다 됐어요. 팔십육 조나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몇 저가 매수 들어가고 확 빠지진 않겠지만 오늘 코스닥보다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올랐습니다. 그걸 제가 좀 봐드리고, 어제 같은 케이스도 코스닥에 빠진 종목이 진짜 많았어요. 선별화가 너무 되고 양가가 되는 분이 보이시겠지만 그 중에서 슈팅 들어올 것들은 항상 성장이든 모멘텀 다 챙겨드리면서 빅머니 들어가 있는, 오늘 그런 면에서 우리 종목이 슈팅을 많이 했다. 그렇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지금 십오 년 만에 우리나라 왔어요. 삼전이라 안 좋았잖아. 근데 하이닉스는 그를 받아서 에이치비엠을 엄청 잘해먹고 잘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깐부 젠슨황이 <laughs> 어제 깐부 치킨에서 그 삼성동 그쪽인데, 제 옛날에 많이 가던 데 <laughs> 그때 조용한 쪽인데 아주 그 역사적인 장면을 만들었죠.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이랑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님 만나서 치맥 파티를 열었습니다. 자, 내용은 일단은 지금 블랙웰 같은 중요한 칩 이십오만 장을 우선 공급하겠다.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 시 사십, 오십오 분에 연설할 거거든요, 에이펙에서. 근데 시장에 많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면 미리 올라온 게 있는데, 블랙웰을 삼전, 하이닉스, 네이버까지 이십만 장 주고 현대차도 따로 오만 장 이상 공급하겠다. 자, 현대차가 급등했습니다. 현대차만 급등했어요. 자, 현대차 오만 장이라는 거는 상당히 크고, 그동안 현대차가 싸고 좋은 줄 알았지만 성장 동력이 좀 부족했단 말이야. 그 일에 대해 오만 장을 구입하게 되면 현대차에서도 테슬라 수준의 연산 능력 구비 가능하답니다. 그다음 로봇의 진심이잖아. 이 정 회장님 뚝심을 얘기 드렸지만 지금 로봇의 진심이라서 아틀라스 삼 세대도 내년 공개할 텐데, 오늘 그러다 보니까 로봇주들이 다 올랐어요. 자, 지금 현대차가 관세에서도 관세 좀 떨어져 주고 저평가도 탈피하면서 서서히 머리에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쨌든 우리가 봤던 이 중기 배당주로 봤던 현대차 이후부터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는데, 뭐 묵직하게 봤을 때는 급등하는 게 별로 좋은 건 아니야. <laughs> 지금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신고가 내면서 현대차도 우리나라 주요 수출, 그 다음에 지수 코스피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자, 삼전도 이게 나오는데요. 삼전이랑은 엔비디아랑 저는 restart라 했습니다. 안 좋았던 다 깨고, 특히 블랙웰 그 공급받는 것도 있지만 에이치비엠 쓰리는 통과했어요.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차세대적으로 이제 에이치비엠 포가 필요한데 샘플도 출하했답니다. 어쨌든 하이닉스가 갖고 있던 것들을 삼전도 따라간다. 그러면 봐주시고, 삼전은 별로 흔들릴 건 없어요. 뭐 쉰다 하든 뭐 제가 이게 기술적으로 오늘 살짝 단기 꼭지는 찍은 게 있어. 그런 건 있는데 파트 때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스윙상에는 꾸준히 키워가시는 되게 좋은 얘기, 우리나라 수출도 좋고 에이아이 글로벌 생산 거점, 에이아이 포함되면 이제 반도체 생산이 더 빨라지고 양과 질적으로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발표할 거예요. 엠바고 풀린 거라서 말씀드립니다. 자, 섹터별로 봤을 때 외국인 수급도 보지만 삼전 하이닉 기준으로 나쁜 게 없어요. 묵직한 삼전, 변동 있는 하이닉 특성만 봐주시고, 근데 단기로는 살짝 쉴 것 같아. <laughs> 얘들이 좀 쉬면 딴 걸로 더 돌아가겠죠. 자, 대신에 제가 오월 달에 삼전 같은 바이오 순서 준비는 다, 다 돼 있었거든. 수급이나 모멘텀이 중요했는데 그런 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바이오를 더 좋게 얘기 드립니다. 자, 묵직한 자동차 항상 봤지만 저희가 길게 보는 거 빼고는 말씀 잘 안 드렸던 부분인데, 묵직한 애들이 오늘 급등에 대해서 계속 치고 갈까요? 그거는 또 아니에요. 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있겠지만 묵직한 주격을 기준으로 보시면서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현대차 이유비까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 근래 말씀 드렸는데 타이밍 괜찮았다, 그죠? 자, 그다음 우리나라 계속 같은 데서 돌아가는데 전력과, 아, 전력 괜찮죠. 에이아이 전력, 조선, 방산, 원전 이런 에이아이 주변주들은 실적 시장 관리를 하면서 약간 쏠렸던 면이 있잖아, 반도체와 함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등락을 보고 있고요. 순서도 돌아올 거예요. 대신에 제가 이차 전지는 좀 많이 쏠렸던 부분에서 실적이 안 좋다 얘기 드렸는데, 오늘도 보시면 비와이디나 중국 전기차 아직 치킨게임 하고 있잖아요. 리튬 가격이 또 떨어지다 보니까 좀 빠지는 매물을 막고 있는 얘기를 꾸준히 이번 주에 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조정기. 하지만 제가 예탁금이 늘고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오히려 증권주 들고 있는 게 훨씬 낫다 말씀드리면서 필수적으로 증권 배당 관계를 예, 약간 말씀드리고 있죠. 자, 네이버 잠깐 볼까요? 왜 말씀드리냐면 이거는 물량에 대한 얘기. 제가 수급 얘기 드리면서 물량 얘기 드리는데, 네이버가 오늘 또 얘도 어, 엔비디아에서 이제 칩 공급 받으니까 올라갔어요. 얘가 지금 두나무가 가는 것도 있지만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장도 좀 붙을 수 있겠지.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올라가서 이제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대장주 하다가 그덕그덕 쌓였던 물량이 다 있어요. 개인들이 다 물량이 있는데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제 유동성 돌면서 올라가겠지만 이십한 육만 원, 칠만 원 돌파가 되면 그 다음 물량대가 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또 있단 말이에요. 이 물량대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든 키우든 하시란 얘기입니다. 올라갈 때 물량대 많이 맞을 거예요.
자, 지수 관련해서 봐주시고, 자, 주포인 외국인 오늘 육천억 계속 코스피를 팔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천 이후에서는 하이닉스 위주로 많이 팔고 있죠. 하이닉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좀 쉬어가자는 그 의도로 보고, 대신에 코스닥에서 꾸준히 매수를 늘립니다. 외국인들이 다 해요. 물론 외국 언제 사냐 파냐를 맞추는 게 아니라 어제 우리 파트 투에서도 이제 보는 내용을 좀 말씀드렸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골고루 먹을 거야. 예, 코스피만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코스닥에서 외국인 먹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코스닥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개인 예탁금이 드디어 이제 팔십육 조까지 늘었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뒤늦게라도 어 진짜 되는데? 우리나라 좋은데? 여기가 버블 아니라는데? 또 많이 팔아놨잖아요. 몇 개월 계속 팔아놨기 때문에 물론 서학개미 가시고 우리나라 뭐 늦게 들어오면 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막 개인 주도장보다 순서가 늦어. 속도가 늦어. 그러다 보니 종목장이 팡팡팡보다는 이제 서서히 올라가는, 예, 확산되는 그런 흐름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종목장에 도움을 줄 거다. 자, 우리나라 환율은 어차피 천사백삼십 원, 오히려 지금 뭐 수출과 환율에 우리나라 코스피 좋다고 분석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정시가 좋으니까. 자, 바이오 섹터. 제가 오월 삼전 같은 자리라는 얘기를 며칠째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시장에서도 그렇게 보이는 게 있어요. 그냥 제가 보는 big money chasing 면에서 얘기 드리는 거니까 필요한 거는 거기 쑥을 붙일 수 있는 계약과 모멘텀인데, 삼바, 에스케이 바이오팜, 로보노까지 말씀드렸고, 오늘은 비만 테마 관련 메세라 인수전에서 디앤디 파마텍이나 한올바이오도 따로 어, 재료가 나왔죠. 많이 급등했을 겁니다. 이게 수급에 대한 반응이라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 갖고 있던 것 쪽이 슈팅이 나온다고 저는 보는 거죠. 하지만 아무나 가지 않아요. 큰 것들, 플랫폼주, 빅 머니 들어온 걸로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알테오젠은 예, 코스닥 일 등 그 또 재료도 괜찮았죠. 머크 실적 괜찮습니다. 키트루다 여전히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면서 키울 수 있는 우리 알테오젠 오늘 또 올라갔죠. 자, 근데 지금 제가 얘기 드린 부분은 뭐냐면 원기옥 바이오주, 이게 올릭스예요. <laughs> 슈팅하면 올릭스 이제 오픈합니다. 우리 밑에 잘 사놓고 있기 때문에 이걸 키워가면서 저는 신고가 나면서 우리 이미 수십 프로 나오고 있지만 앞으로 더 키울 수 있는 얘기를 파트 투에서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깐부 젠슨황이 또 로봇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현대차 올라가면서 관련된 것도 있고, 특히나 아까 우리 오전에 말씀드렸던 레인보우가, 레인보우가 신고가 시원하게 냈어요. 삼성에서 가장 중요한 레인, 로봇 테마주잖아요. 오늘 보니까 또 좋아하는 분 되게 많으시던데, 아, 정말 저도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기에서 이십팔만 원, 육만 원 모아서 남들 로보티즈 뭐 클로버 난리 날 때 묵직했거든. 조금 늦었는데 어쨌든 돌아가면 신고가 흐름 나오면서 다시 사십삼만 원, 이만 원 내고 있어요. 오늘 세 시 사십오 분 오십 분에 젠슨황 발표하는 기다리면서 단기 흐름도 많이 붙었습니다. 뭐 단타 치더라도 충분히 추세 잡을 수 있으니까 파트 투에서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자, 로봇 슈팅했고 나머지 이제 이제 미중, 자, 우리나라 한중 정상회담 남았습니다. 자, 그럼 보면서 또 우리 이제 갖고 있는 에이피알 화장품이나 엔터도 기다릴 수 있죠. 엔터는 제가 잠깐 말씀드릴 부분이 있으니까 파트 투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조선주는 팔고 제가 이제 증권주 팔았다는 얘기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크게 크게 오늘 한번 정리하고 십일월 달 흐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선취매합니다. 우리는 선취매하고 있으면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여유있게 슈팅을 나올 수 있는 빅머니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포트를 차갖고 하시면 중박, 소박 꾸준하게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십일월 달에 종목장 기다려 보시고, 항상 제가 보면 월말 월초에 이렇게 갱신하는 분 되게 많으신데 유튜브 잘 안 뜬다 그랬어. <laughs> 일일이 다 호명 못해드려 죄송하고 뜨신 분만 좀 불러드릴게요. 자, 구미호님 십육 개월째 처음 유료부터 계속 해주시고 계시는 분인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스마일님 십이 개월째, 태규님 십이 개월째, 찬찬님도 삼 개월째 멤버십 연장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시월 달에 막 쏠쏠님 막 슈퍼이코 나왔던 금주도 진짜 고생 많으셨고, 자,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면서 종목 얘기는 파트 투에서 넘어갈게요.